안녕하세요. 말하는 신문 나이스미추의 진행을 맡은 조현정입니다.
안녕하세요. 주민 엠씨 이기호입니다.
주민이 참여하고 주민이 만들어가는 말하는 신문 나이스미추의 첫 번째 시간입니다. 매월 첫 주에 남구 구정 소식지인 나이스미추에 실린 다양한 생활 정보를 가지고 여러분을 찾아뵐 예정입니다.
네, 주민이 참여하고 만들어간다. 이게 말처럼 쉽지는 않지만 동네를 사는 우리 주민들의 시각으로 방송 프로그램을 제작한다는 것은 매우 의미 있는 일이라 생각합니다. 누군가를 위한 방송이 아닌 바로 우리들을 위한 방송, 일방적으로 전달하기보다 함께 얘기하는 방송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그 첫 번째 코너로 뉴스 브리핑입니다. 시민 편집위원들의 편집회의와 시민 기자단의 취재로 이루어진 남구 소식지 나이스미추의 다양한 기사들을 함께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지금 만나보시죠.
첫 소식입니다. 주안 이사동의 의료복합개발 사업이 본격화될 예정입니다. 남구와 주식회사 에스엠씨 개발은 지난달 주안 이사동 내 도시개발 일 구역 용지매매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이십오 층 규모의 천병상급 여성 전문 종합병원과 지하 칠 층 지상 사십사 층의 트윈타워 등 호텔, 상업, 문화 및 집회시설이 들어서 주안의 랜드마크가 될 전망이라고 밝혔습니다.
남구가 재난에 취약한 저소득 세대를 대상으로 지속적인 관리에 나섰다는 소식입니다. 재난 피해 세대에 대한 정부 및 민간 지원이 일회성 현금 지원에 집중돼 있어 이들에 대한 지속적인 지원의 필요성이 제기되었습니다. 남구는 대상 세대의 집수리와 월 일 회 물품을 지급해 재난 취약 세대의 생활 안정에 기여하는 등 긍정적인 효과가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남구 자원봉사대학이 사월 일일 입학식을 갖고 일 학기 학사 일정에 들어갔습니다. 일 년 단위 교육과정으로 건강한 공동체 등 통합교육과 자원봉사, 교육 전문가 등 네 개 전공 분야 전문교육이 실시됩니다. 교육을 마친 수강생은 전문 강사로서 재능 나눔 활동에 참여해 지역 공동체 나눔 문화 확산의 촉매제 역할을 담당하게 됩니다.
매월 첫째 주 화요일엔 주안역을 방문해달라는 기사도 눈에 띕니다. 남구가 수요자 중심의 구직 상담 서비스를 제공한다는 내용인데요. 주안역만이 아니라 도화 일동과 관교동, 학익 일동에서도 각각 진행된다고 하니 구청을 방문하기 어려운 분들은 일정을 기억해 두셨다가 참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원봉사자들의 축제가 사월 십팔일 신세계백화점 인천점 중앙광장에서 열립니다. 이 축제는 자원봉사자들의 자존감을 높이고 새로운 인적 자원을 발굴하기 위해 매해 개최되고 있는데요. 네일아트, 북아트, 텃밭 가꾸기 등 다양한 체험 부스로 진행된다고 하니 관심 있는 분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인천 항구 연극제라고 들어보셨나요? 문학경기장 내에 있는 문학시어터에서 사월 십구일까지 계속된다고 합니다. 인천 지역 열 개 극단이 참여하는 이번 연극제에는 코미디와 드라마, 고전 해학극 등 다양한 장르의 연극이 상영돼 인천 연극의 현주소를 한눈에 조망할 수 있다고 합니다. 간단한 작품 소개와 이벤트 안내도 있으니 참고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철학하면 벌써부터 머리가 아프신가요? 일왕도서관에서 현대 유럽 철학을 주제로 특강이 진행 중이라고 하는데요. 예상과 달리 많은 주민들의 호응 속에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자크 라칸과 미셸 푸코, 자크 데리다까지 현대 철학자의 이론과 해설을 각 분야 석학자들로부터 들을 수 있다고 합니다. 매주 수요일 저녁 일곱 시부터 아홉 시까지 진행된다고 하니 관심 있는 분들은 일왕도서관 홈페이지나 전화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나이스미추 브리핑이었고요. 이제 주요 기사들을 영상으로 만나보시겠습니다. 이기호님, 남구의 생생문화재 사업에 대해서 들어보셨나요?
네, 뭐 중요한 것 같은데 내용을 잘 모르겠습니다.
그렇다면 이 소식에 보다 집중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단순히 보기만 하는 문화재가 아니라 체험하고 즐기는 문화재를 표방하는 생생문화재 체험. 그 현장을 전명균 시민 리포터가 다녀왔습니다.
인천 남구청과 한국문화유산연구센터는 지난 이십팔 일 백제 건국신화가 깃든 문학산에서 문학산 그 아름다운 동행이라는 이천십오 생생문화재 행사가 시민들의 적극 참여와 성원으로 성황리에 개최되었습니다.
참가자들은 삼호현, 학산서원터, 문학산성 등을 문화유산 해설사와 함께 답사하고 고마리길에서 나이테 퍼즐 맞추기, 덕담 보물찾기 등의 관계 치유 프로그램으로 함께 참가한 가족들과의 관계를 돈독히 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생생문화재 사업은 문화재청 인천광역시에서 후원하고 인천 남구에서 주최하는 사업으로 전국 각지에 있는 문화재들을 활성화시키기 위한 일환으로 이제 시작된 사업입니다. 다양한 계층의 사람들에게, 특히 인천광역시민들에게 문화유산 향유의 기회를 제공하고 나아가 지역의 대표적인 문화공간 및 관광자원으로 만들어 나가고자 진행하고 있는 사업입니다.
전문 해설사로부터 문학산 곳곳에 숨겨져 있는 역사 이야기를 들으며 산의 생태도 알아볼 수 있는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평화시장의 갤러리와 카페를 겸한 문화공간이 열려 작가와 주민들의 전시 및 모임 공간으로 활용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문경숙 리포터가 다녀왔습니다.
천구백칠십일 년에 개설된 숭의평화시장은 일상용품, 청과 및 수산물, 가공식품 등 다양한 상품이 거래된 남구의 대표적인 시장이었습니다. 그러나 개설된 지 오래되어 시설이 낙후되고 상인들의 연령은 고령화되면서 천구백구십 년대 들어 활기를 잃기 시작하였습니다. 숭의평화시장 주변에 카페가 없고 모임 장소로 쓰기에 적당한 곳도 없던 이곳에 비앙갤러리 카페가 문을 열었습니다.
문화복합 공간으로서 저희 갤러리 카페를 어, 어, 시작하였고, 이 갤러리 더 많은 사람들에게 그러한 도움을 주고 또 함께할 수 있는 소통의 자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나가다가 이게 딱 건물에 확 눈에 들어와서 이제 우연히 오게 됐는데요. 어, 일단 가장 좋았던 거는 뭐 커피숍이긴 하지만 갤러리 카페라는 게 되게 인상적이어서 여러 가지로 이제 활용이 된다고 하니까, 그리고 개인적으로 또 저는 이렇게 수공예나 뭐 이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을 쉽게 이제 좀 접할 수 있어서 되게 좋은 공간인 것 같아요.
위층의 전시작품을 감상하며 즐거운 대화를 나눌 수 있는 문화공간으로 활용되길 바랍니다. 시민 리포터 문경숙입니다.
주안 영상미디어센터가 시민들의 놀이터를 표방하고 나섰습니다. 언제든 와서 쉬기도 하고 놀기도 할 수 있는 미디어 정류장으로 지금 함께 가보시죠.
주안영상미디어센터가 시민의 놀이터로 거듭납니다. 주안영상미디어센터는 교육과 상담, 워크숍 등 사용자 중심의 향유 플랫폼으로 전환, 시민들이 편안하게 이용할 수 있는 공간이 될 전망입니다. 유치원, 초등학생이 아나운서와 기자로 변신해 방송을 체험하는 미디어 정류장은 스튜디오 뉴스 체험, 일기예보 체험, 말하는 개와 고양이 체험 등으로 다양하게 구성, 참가자별로 재미있는 컨셉의 영상 뉴스를 만들 수 있습니다. 프로그램 참여자는 주안영상미디어센터 스튜디오에서 친구 또는 부모님과 함께 한 개의 조를 이뤄 아나운서, 기자 등의 역할을 분담해 생방송을 체험하게 되며, 이렇게 만들어진 뉴스 영상물은 참가자들에게 제공됩니다. 참가는 앵커 두 명, 리포터 한 명 등 최소 세 명 이상이 가능하며 신청은 주안영상미디어센터 홈페이지에서 가능합니다. 주안영상미디어센터가 어린이들의 꿈을 키우는 장소로 거듭나기를 기대해봅니다.
다음은 영화공간 주안에서 만나볼 수 있는 신작 소식입니다. 화면 함께 하시죠.
안녕하세요. 웰컴투 영공주 영화공간 주안의 관장 겸 프로그래머 김정욱입니다. 아, 이 시간은 영화공간 주안에서 매달 상영하는 국내의 주요 예술영화, 한국 독립영화, 그리고 다큐멘터리 영화 중에서 어, 그 중에서 두 편의 영화를 선정해서 어, 제가 소개를 해드리는 그런 시간입니다.
Give you plenty of seconds. Please, do me a favor. Leave me alone.
You know what? Fine. Fine, you do what you gotta do.
Connor!
You're the star of my life story.
I love you.
I love you.
Enjoyed that because you completely blew our dinner plans.
I have Alzheimer's disease, early onset. Oh my God. Myself. It's really all I can do. Live in the moment.
자, 이번에 소개해드릴 영화는 가족이란 주제를 다룬 사월 개봉작 두 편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한 편은 사월 구일 개봉하는 엘리노어 릭비, 그 남자 그 여자라는 작품이고요. 또 한 작품은 사월 삼십일 날 개봉하는 스틸 앨리스라는 작품입니다.
엘리노어 릭비, 아까 말씀드렸던 그 남자 그 여자, 이 영화는 어, 사실 흥미로운 점은 원래 영화는 두 편의 영화입니다. 그래서 엘리노어 릭비는 두 부부에서 와이프의 이름인데요. 어, 실제 엘리노어 릭비 그 남자 해서 어, 한 편의 영화가 따로 있고, 또 엘리노어 릭비 그 여자 해서 또 한 편의 영화가 있는 두 편의 영화입니다. 그래서 그 하나의 어떤 아픔을 겪은 두 부부의, 에, 두 부부를 각 영화가 어, 한 편은 남자의 입장에서 한 편은 여자의 입장에서 어, 그렇게 다뤄준 영화이죠. 아, 아무래도 근데 그것을 어, 개봉을 함에 있어서, 특히 국내 개봉을 함에 있어서 어, 조금 이제 두 편을 별도로 한다는 것에 좀 무리수가 있다는 판단을 어, 제작사 측에서 한 모양이에요. 그래서 이것을 어, 한 편으로 다시 편집을 해서 어, 우선은 사월 구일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엘리노어 릭비 그 남자 그 여자라는 한 편의 영화로 개봉을 합니다. 어, 지금 현재 그 배급사의 입장은 어, 이 영화의 반응을 보고 그 이후에 어, 오리지널 버전인 그 남자 버전과 그 여자 버전을 따로 개봉할 계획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어, 여하튼 어, 말씀드렸던 대로 이제 이 영화는 어, 어떤 한 가족의 불행한 사건을 통해서 어, 그 부인이 어, 가출을 하게 되죠. 그래서 그 사라진 부인 엘리노어 릭비를 어, 남편이 찾아다니고 기다리고 하는 과정에서 가족의 의미, 사랑의 의미 등을 다룬 그런 영화입니다. 말씀드렸던 대로 어, 실제의 두 사람의 어, 이렇게 와이프의 가출, 와이프의 사라진 남편의 그 쫓아다님, 찾음, 이런 모든 내용들이 어, 실제로 어, 어떤 한 불행한 사건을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어, 제가 계속 불행한 사건이라고만 말씀을 드리고 구체적으로 말씀 못 드리는 것은 이제 그것이 실제 영화에서도 어, 영화 막판에 정도 드러나는, 어, 그렇다고 무슨 반전이라든가 그런 것을 어, 나타내는 그런 정도의 어, 역할을 하고 있지는 않은데요. 여하튼 영화 전반에서 일부러 드러내지 않는 그런 감독의 연출이 깔려있기 때문입니다. 어, 거기에는 실제적으로 그 부부간의 사랑, 남녀 간의 사랑, 이런 것들이 꼭 어, 어떤 한 사건, 실질적인 어떤 한 사건을 통해서 문제가 되고 어, 그것이 또 해결을 해야만 되고, 이런 것들이 그 실질적인 한 사건이 아니라는 어, 거기에 이제 감독의 연출의 포인트가 있겠습니다. 즉 어떤 일이라도 가능할 수 있다. 남녀 간의 사랑과 그 사랑이 또 흔들림과 그것의 회복에는 어떠한 일이라도 가능할 수 있지, 그것이 어떤 구체적인 사건, 그 사건이 너무 크고 대단하고 중요해서가 아니라 그 사건을 바라보고 접근하는, 그리고 그것을 느끼고 서로 상호 간에 소통하는 그런 남녀 간의 어떤 의사소통의 문제가 있다. 의사소통의 중요성이 있다. 이것을 이제 감독이 강조하고자 한 그런 연출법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Most beautiful and the most intelligent woman I've known in my entire life.
다시 어, 두 번째 영화 스틸 앨리스로 일단 넘어와서요. 그 내용과 함께 또 말씀을 드리면 어, 이 영화는 조금 더 그 일반적인 가족 영화의 패턴을 따르고 있습니다.
I hope to convince you that by observing these baby steps into the, into, uh,
아, 그래서 어, 나무랄 데 없는 아주 훌륭한 한 가족이 어, 어떤 이제 어려움을 겪게 되죠.
Alice, where the hell were you? Well, I hope you enjoyed that because you completely blew our dinner plans.
어, 이 영화는 그 어려움을 아주 쉽게 처음서부터 드러내게 해주는데요. 바로 가족의 가장 중심이 되었던 완벽한 아내이자 완벽한 어머니였고, 특히 언어학으로 세계의 가장 유명한 교수 중에 한 명인 석학이었던 바로 그런 어, 여자 주인공이 어느 날 갑자기 어, 유전에 의한 조기성 치매에 걸리는 어, 그런 아픔을 가지고 영화가 시작되는 거죠.
What's going on? Oh boy. He's gonna break up or? No. I have Alzheimer's disease, early onset. God. Words hanging in front of me and I can't reach them and I don't know who I am and, and I don't know what I'm gonna lose next.
그래서 그런 어, 아픔을 가족들이 어떻게 함께 극복해 나가고 무엇보다도 그 주인공 스스로가 어떻게 그것을 받아들이는가 하는 과정들을 어, 아주 따뜻하고 그 섬세한 시선으로 받아낸 그런 영화입니다.
Stethoscope. Millennium Hedgehog.
그래서 이것은 어, 아까 말씀드렸던 엘리노어 릭비 영화하고는 좀 상반되게 실제적인 그 조기성 치매라는 그 사건, 어, 그거 자체에 포커스를 맞추고 그것을 어떻게 극복해 나가느냐의 어, 스토리를 전개하는 그런 영화가 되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제 이 두 편을 같이 소개를 해드리는 이유는 또 하나가 있는데요. 요것은 이제 말씀드렸던 대로 어떤 가족의 아픔과 그것을 극복해 나가는 과정을 다룬 영화이면서 또 하나는 당연하게 이런 영화가 취하는 어, 아주 훌륭한 배우들과 함께 어, 영화가 진행되고 있다는 것이죠. 즉, 첫 번째 엘리노어 릭비는 어, 잘 아시는 뭐 상업영화 엑스맨에서부터 다양한 예술 영화를 넘나들고 있는 영국 출신의 제임스 맥어보이가 그 엘리노어 릭비 부인을 찾는 남편으로, 어, 그리고 그 제시카 차스테인이라는 지금 가장 뭐 핫한 헐리우드의 어, 배우이죠. 그래서 제시카 차스테인이 또 뛰어난 연기력으로 그 주인공인 엘리노어 릭비의 역할을 맡아서 하고 있습니다.
All of a sudden, I kind of miss him.
그래서 이 두 사람의 연기력을 어, 동시에 함께 느낄 수 있는 어, 그런 영화라고 볼 수 있고요. 영화 자체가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어, 사랑에 대한, 가족에 대한, 애정에 대한, 인간관계에 대한 깊이를 다루는 그런 영화이기 때문에 아주 배우들의 연기력이 무척이나 뛰어나고 인상 깊고 어, 그러면서도 과도한 연기가 아니라 어, 좀 더 잔잔하고 그 세밀한 연기로 이어지고 있죠.
But we have to keep the important things in our life going.
말씀드렸던 대로 스틸 앨리스 또한 마찬가지인데요. 스틸 앨리스에는
We have to try.
Myself.
줄리안 무어가 주인공을 맡고 있고 또 이 가족으로 나오는 배우들이 아주 쟁쟁합니다.
It's really all I can do. Live in the moment.
남편 역은
Crazy.
This might be the last year that I'm myself.
너무나도 유명한 헐리우드 스타이자 연기파 배우인 알렉 볼드윈이, 그리고 어, 두 딸의 역할에서 큰 딸은
Please don't say that.
I have Alzheimer's disease, early onset.
그 오드아이로도 유명한 케이트 보스워스와 그 다음에 트와일라이트 시리즈로 어, 스타이자 또 최근에 그 클라우드 오브 실스 마리아 등등으로 어, 미국 배우로서 처음으로 프랑스 세자르의 여우주연, 여우조연상을 맡은 우리 크리스틴 스튜어드가 또 그 딸로
God. Stay connected. Your situation to just get me to do <laughs> everything that Why can't I? Because it's not fair. You don't have to be fair. I'm your mother. I hate this is happening to me.
But we have to keep the
나와서 정말 가족 역할을 하는 모든 배우들이 너무나 뛰어난 배우들이 포진돼 있어서 그 스틸 앨리스의 작품, 어머니의 아픔, 가족이 함께 극복하는 어, 그런 과정들을 어, 아주 리얼하고 절실하게 나타내주는 그런 영화가 되겠습니다.
And I don't know who I am, and, and I don't know what I'm gonna lose next. Stethoscope. Hedgehog. He's gonna break up or? No. I have Alzheimer's disease. Early onset. Oh my God.
예, 오늘은 어, 엘리노어 릭비, 그 남자 그 여자, 그리고 스틸 앨리스, 어, 이렇게 그 가족을 다룬 두 편의 영화를 소개해 드렸는데요. 어, 이 두 편의 영화 외에도 영화공간 주안은 항상 국내에 어, 훌륭한 예술 영화, 소중한 한국 독립 영화, 아, 그리고 알차고 재미있는 다큐멘터리가 어, 끊임없이 상영되고 있습니다. 항상 저희 영화공간 주안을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저희 영화공간 주안 더욱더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기호님, 오늘 주민 엠씨로 참여하셨는데 어떠셨나요?
네. 네, 시민 리포터를 대표해 출연한 만큼 긴장도 많이 됐지만 이웃에게 좋은 소식을 전달한다는 보람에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즐겁게 진행했습니다. 아무쪼록 이 프로그램이 남구 주민들이 서로를 이웃으로 생각할 수 있는 촉매제로서의 역할을 잘 수행할 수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수고했어요.
주민이 참여하고 직접 만들어가는 말하는 신문 나이스미추, 오늘 그 첫 번째 시간이었습니다. 저 역시 내가 살고 있는 남구에 이런 것들이 있구나 하고 우리 지역을 다시 한번 돌아볼 수 있었는데요. 앞으로도 대표적인 지역 공동체 미디어가 되어 발빠르게 구정 소식을 전해드리는 것은 물론 우리 주민 간의 소통이 활발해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